이수연 책임연구원, 아이고 벌이 잠깐만요. 좋죠? 이런 실험실이 어디 있어요? 하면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아, 뭐지? <laughs> 뭐라고 해야지? 아, 힘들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광주친환경에너지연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수연 책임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쑥스럽고 긴장이 <laughs> 돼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저의 일상을 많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광주센터의 연구실험동 본관인데 모든 것이 이 건물에 있습니다. 사실 본원에 근무할 때는 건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렸는데 여긴 되게 단순해서 좋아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제 자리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공부할 때 썼던 책들도 있고 뭐 이렇게 논문들도 있는데 여기에 저랑 함께 연구했던 학생 연구원들 사진도 있어요. 처음 입사했을 때 신입직원 교육 갔을 때 했던 캘리그라피인데 행복한 연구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행복한 연구자가 되기 위해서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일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처음에 출근해가지고 오늘 하루 할 일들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스케줄을 확인을 하고 어, 실험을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실험 진행하기 전에 저희 박사님들하고 실험 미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연구가 다 완, 완료가 되면 저희 연구하신 분들하고 같이 모여서 오늘 하루 discussion 하고 다음 계획을 짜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월이어서 저희가 과제 평가 기간이에요. 그래서 과제 발표 자료도 준비하고 또 평가 준비도 하느라 사실 정신이 정말 없어요. 시간이 열 시가 되어서요. 사전 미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미팅에 참석해 주실 분은 저희 센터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시는 두 분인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예, 우상혁입니다.
이지혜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쁘시죠? <laughs> 같은 사무실에서 생활하고 있는 우상혁 박사님은 저희가 그 미생물로 바이오 폴리머 물질을 만들면 그거를 바이오 전지나 아니면 다른 에너지 소자에 사용할 수 있는 분리막을 제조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재 선생님은 미생물을 정말 잘 키우세요. 유용한 물질들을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손기술이 아주 좋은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저희 셋이 함께 즐겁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미생물 접종하는 과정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미리 이제 그 미생물 전기화학 시스템.
그 바이오 전지의 그 내구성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온교환막의 그 오믹 저항을 그 측정할 계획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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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하면서 뭐 힘드신 건 없으세요? <laughs> 네, 일이 너무 많으시죠?
실험하면서요? 아, 뭐 새로운 걸 하기 때문에 뭐 항상 이런 거니까 예, 익숙해, 익숙합니다.
네. 네. 어, 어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지난번에. <laughs>
예, 저는 바이오 전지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그 바이오 폴리머로 이제 사용될 수 있는 후보군을 몇 가지 선정해서 이제 촉매라든지 뭐 전극층 개발이라든지 이런 걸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산화탄소와 전기를 먹고 이제 자라는 미생물을 활용을 해서 바이오 연료나 바이오 플라스틱 소재로 활용되는 어, 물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전에 회의가 다 끝나고 저희가 직접 실험실로 이동해서 실험을 할 거예요. 일반 실험실이 아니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받은 실험실입니다. 자, 여기가 사무실이었고 실험실이 바로 앞에 있어요. 동선이 너무 좋죠? 이런 실험실이 어딨어요. 자, 여기 보세요. 안전관리 우수연구실, 우리 바, 이바이오 리파이너리 연구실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하는 연구 중에서 첫 번째 실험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실험은 바이오 전지입니다. 어, 박사님 지금 어떤 연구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그 지금은 그 이제 이제 이온 교환막이 이렇게 있고요.
네.
이 이온 교환막이 어느 정도 이제 성능이 나타나는지, 그 이온 전도가 얼마나 전도도가 좋은지 이제 그거를 측정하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심장 박동기, 예, 그런데 이제 탑재가 돼서 예, 사용될 수 있는 예, 그런 전지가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전기 뱀장어처럼 전기 만드는 건가요? 우리 몸이?
어, 예, 뭐 컨셉은 그런데 아직 이제 초창기라서 좀 할 게 많아요.
네. 네. 아. 어, 두 번째 실험은 이산화탄소를 고부가 화학물질이나 바이오 에너지 물질로 전환하는 미생물 전기합성 실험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어딘가요? 왜 미생물이 어디 들어가 있죠? <laughs>
여기는 클린 벤치인데 어, 미생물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여서 이렇게 어, 내부 멸균되어 있는 환경을 만들고 어, 여기 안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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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안에는 멸균된 환경이다.
네.
우리 연구팀은 이렇게 다들 비주얼이 좋아가지고 <laughs> 미생물들도 좋아하겠다.
그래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실험하는 거예요? 실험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
전자발효 실험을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세팅을 해둔 상태고요. 지금 여기에서 배지를 넣고 미생물을 넣어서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이 배지는 미생물에게 뭐 탄소원, 질소원, 무기염류 등의 영양분을 제공할 수 있는 어, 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물 같아요, 근데.
어, 그쵸. 여기는 따로 색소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투명하게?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무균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멸균. 네, 맞습니다.
알코올 램프.
킨 알코올.
여기는 저희가 미생물 전기 합성을 하는 어, 스테이지인데요. 처음에 반응기에 미생물 집어넣을 때는 약간 주황색인 듯 했는데 지금은 핑크색이 되었어요. 이게 색깔이 변했네요.
미생물이 지금 자라나면서 어, 이제 다양한 이제 화학 물질을 생성하고 있어요.
네.
색깔을 이제 나타내면서 같이 이제 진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핑크색이 진짜 예쁘다. 그쵸?
네.
오늘의 마지막 실험은 어, 미생물 전기화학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음식물 쓰레기로부터 바이오 수소를 생산하는 실험입니다. 어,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네. 아, 이게 그 음식물 쓰레기로부터 이제 바이오 수소를 생산하는 그런 아주 반응기를 조립하는 모습입니다. 네. 처음에 이렇게 굉장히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조금씩 사이즈를 키워나가는 형태로 아. 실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가 더 큰 것도 있나요?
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나중에 볼 수 있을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를 이용을 해서 수소를 만든다고 했는데 그럼 재료인 음식물 쓰레기는 어디 있어요?
음식물 쓰레기를 제가 미리 담아놨습니다.
네.
이 음식물 쓰레기와 그리고 저희 일생활 생활에 나오는 폐하수를 이용해서 이 두 가지 이용해서 바이오 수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바이오 에너지 연구 그룹에서는 미생물이나 생물과 그 전기화학적인 시스템을 같이 결합을 시켜서 고부가 물질을 생산하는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화학 하시는 전문가분들과 미생물 공정 배양하시는 전문가분들, 그리고 그 후단 공정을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함께 모여서 연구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행했던 실험 결과에 대해서 서로 나누고 discussion 하는 자리입니다.
바꿔지는 시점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네.
문제 없이 나오고는 있고요.
어, 이게 피크이 감소하는데 그런 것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미팅은 여기까지 이상으로 마칠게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오늘 하루 종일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고 빨리 퇴근해야 되는데 저희 유치원도 가야 되거든요. 저희 애 데리러. 오늘 하루 종일 실험실 왔다 갔다 하느라 연구직이 연구도 하지만 연구 행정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정말 정신이 없어요. <laughs> 저 이제 잠깐 일 좀 할게요.
아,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바이오 에너지 분야에서, 연구 분야에서 특히 저희 연구팀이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이 바이오와 전기화학을 결합한 시스템은 사실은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지 못하는 연구 분야예요. 하지만 어, 국내적으로도 선두주자적인 역할을 하, 수행해서 꼭 우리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이해할 수 있는 에너지 기술을 개발하는 데 일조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저희 연구원의 일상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이것저것 너무 두서없게 설명드린 것 같아서 약간 정신없으셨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매우 바쁘고 열심히 연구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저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